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피서지로 향하는 차량 행렬로 고속도로 곳곳이 정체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방면 정체는 오후 다섯 시쯤 가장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상황 보도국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황정현 기자.
네, 휴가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주요 고속도로 곳곳이 붐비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 방면으로 피서 떠나려는 차량 행렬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면의 경우 진부 부근은 도로공사 영향까지 받아 십이 킬로미터 구간에서 정체되고 있습니다. 용인휴게소와 덕평휴게소 부근도 각각 이, 삼 킬로미터 답답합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는 동홍천 방면으로 남양주 요금소에서 서종 부근까지 십일 킬로미터, 가평휴게소 부근에서 강촌 부근까지 사 킬로미터 정체됩니다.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면 역시 남청주 부근에서 죽암휴게소까지 육 킬로미터 정체되는 등 이십여 킬로미터에서 차량들이 가다서다를 반복 중입니다. 이 밖에 서해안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제이중부고속도로 곳곳에서 지정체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영동선과 중부선 일부 구간에서 도로공사가 진행 중인 만큼 중부선은 국도 삼 호선과 사십삼 호선, 사십오 호선, 영동선은 국도 육 호선과 사십이 호선으로 우회하시는 방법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서울 방면 정체는 오후 다섯 시쯤 절정을 이루다가 저녁 일곱 시부터 차츰 해소되겠고, 지방 방면도 정체가 차츰 풀려 오후 일곱 시에는 차량 운행이 정상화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